안녕하세요. 저격 중수입니다. 아, 오늘은 라이벌 해볼 거고요. 라이벌에서 알 비 저격 소총으로 제가 이 대 이를 세 번 돌릴 거예요. 세 번 돌리면서 저격 소총을 잘 쓰는지 잘 못 쓰는지 한번 제가 보도록 할 거예요. 그럼 함께 가보시죠. 먼저 이 대 이 매치로 하면 허브를 가야 되니까 이쪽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랄랄랄랄랄 오, 온다. 랄랄랄랄 나이스. 올 사람 없나요? 이 대 이. 아, 채팅도 못 치고. 에? 백사, 백사십칠 렙이구나. 전장! 아, 전장, 전장, 전장. 제발 전장. 오케이. 전장 나이스. 저기요. 제가 또 뭐 스케 생겨서 스케 가는데 이게 나지 뭐예요? 음, 멋지다. 어디 있지? 뭐야? 아, 예! 흐! 아, 아시잖아요. 좀 맞아라고. 이렇게, 오케이. 나이스, 와! 상, 제 팀은 점사 들었고요. 제가 죽인 겁니다. 야르죠? 오케이. 아니, 이걸 잊어. 오토 아니야? 음, 오토, 토, 오토, 오토! 이네? 오토임. 백사십, 백사십칠 레벨 오토. 키면 어떻게 채팅도 못하는데요. 음, 오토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 으! 와이. 맞아. 아, 안 돼? 이게 안 돼? 아, 되네. 오케이, 나이스. 후! 난 역시 저격을 잘해. 왜? 왜냐면 난 저격 중수니까. 저거, 예. 저격 고수가 되기 위해. 오케이. 나, 이수! 아니, 우리가 더 렙 작은데 어떻게 백사십 몇 렙을 해내는 거냐고. 우와, 예.
아, 맞다. 그럼 플레이거든? 에헤이. 오이, 오이, 뭐하노? 아, 분대신가. 아이, 아이, 뭔, 에임이 뒷방 안 좋아. 오토는 아니네. 지금 백사십칠 렙. 잘 쏘는 거 맞네. 오토 킬? 오토 다 오토 끈 건가? 에. 음. 어? 아, 아이, 진짜. 아이, 진짜. 아유. 아프잖아요. 예? 예? 예, 아프잖아요. 아, 맞다. 저격으로 승리하는 게 있지. 이번에는 진짜로, 아, 아니, 으, 야, 안 되네. 안 올라가지네. 에헤이. 오케이. 아, 이게 안 돼? 아, 제발. 아예. 아, 가다 끄는 거 아니었나? 뒤에를 보세요. 이십일 렙 뒤에를 보시라고요. 예, 그쪽. 아니, 뭐 하세요? 이십일 렙 씨. 예! 저 랩은 낮아 보여도 거의 이백 레벨 실력은 아니라 백 렙 실력이라고요. 제가 이거 붙일 수도 있잖아요? 어디를 보는 거지, 나? 어, 오이, 오이. 헤, 우리도 있다. 헤헤, 우리도 있다구. 아야. 오. 아, 아, 네. 아! 위. 위. 뭐니? 뭐하노? 올라가라고. 올라가라고. 왜? 아니, 내 클래스 좀 보여줘야 너 빠지고 있었던 거도. 간다. 흐. 에헤. 에. 에. 오늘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뭐지?
아, 아, 제이 클래스. 오이, 이십일 회 장전할 시간 아니야. 삼 마이크 더 돌릴게. 오케이. 음, 내가 너무 투투, 내가 너무 투투를 해가지고, 내가 너무 투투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피하는 건가? 음, 에, 매치로 할게요. 에헤, 매치 돌리면서 염색이 아무거나 들어버려. 어, 신무기. 어, 신무기인가? 헤헤, 아, 시작됐다. 가자. 두, 아, 두 명밖에 없어. 두 명, 두 명, 두 명. 아, 왜 안 들어오노? 으악, 사망. 아, 뭐니? 따도당, 땅. 예. 아, 시작됐어, 벌써. 제발. 오케이, 네 명 다 있다. 에, 야, 나가는 거 아니겠지? 이, 설마. 어, 제발 나가지 마라. 짠, 자. 아, 뭔 교자로야. 뭐, 부두야. 교자로. 아이, 교차로. 짠, 짠, 아이스. 이렇게 들어주면 내가 쟤네를 싹쓸이 해버릴 수 있다고? 가자. 가지. 가지. 오이. 아, 에. 뭐야. 저런 거 아이, 자, 이. 아, 아, 근데 무기 너무 좋은데? 아이, 뭐야, 그 제목 좀 없애봐야겠다. 있네? 아, 뭐 잘못. 아, 지금 지금 죽었구나. 어! 어, 좀, 어. 힘들어도. 아, 제가 다 킬했네. 오십일 렙이. 음, 제가 무빙 좋아서. Oh my god. 가자! 가지! 아, 그러나, 그냥, 아. <laughs> 에리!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! 이거지! 오이. 이거지. 이게 말이 돼? 어, 말이 돼. 응? 돌격 주니까 막상 막하가 되는데? Oh my God, 레인저. 아, 아, 플레이건. 아, 근데 플레이건이다. 쟤 죽으면 어떡해. 불타. 아. 플레이건. 플레이건. 오케이. 아. 아, 아. 레블로 뛰어들으면 안 아프겠지? 뭐하냐? 뭐하니? 아. 아, 이게 왜 맞아? 멀리 있는데. 우와, 이게 돼? 와우, 그리버. 전 그라버라고 하려 했는데 그냥 그리버란 겁니다. 우와! 오케이. 랄랄랄랄랄랄라. 이거! 우와! 우이, 하이, 피하면 쏠 건데. 왜? 아야, 오이. 오! 오. 아, 왠지 칼 찌를 것 같은데? 참가, 오케이. 잘생기지? 음. 잘 가시고. 뭐 하세요? 아, 쟤는 돌격 대박 잘해. 저 먼저. 아, 쟤는 방해성 아니지. 아이, 무빙도 엄청 안 좋아. 아, 맞아. 일 라운드는 저도 제너럴 라운드 더 거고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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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! 뭐, 그쪽! 어, 잘해. 아, 못해. 어, 나 고생하긴. 아이, 티베깅 그래? 야, 야, 구십사 렙. 야. 아, 야, 오십일 렙 너 티베깅이냐? 얘네도 티베 하잖아. 아, 조금. 나 티비에 보는 거 싫다고. 아, 진짜. 도망가. 아, 우와, 이, 이게 편해! 우와, 이게 딱 한 번만 하면 된다. 매치를 돌리기. 마지막 딱 한 판 남았다. 내가 또 확 잘하거든요? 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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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이렇게 안 되네? 오, 시작됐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사람 다 모여 있었요. 왜 두 명 기다려? 아, 아, 시작이. 제발, 우리 팀 더 렙 높아라. 제발. 우리 팀 삼천 렙 나왔으면 좋겠. 에? 에? 이거 뭔데? 뭐 이런 억가가 다 있어. 이렇게 시작이 또 됐다. 시작이. 아니, 내가 다 뭐야 있잖아. 오케이, 나이스 시작. 되면 어! 제발 네 명 다 모여있기. 사, 삼, 이, 일, 땡. 나이스. 오케이, 우리 팀도 렙 작다. 너무 안 좋다. 어라, 아이, 라이벌이래. 아레나 너무나도 좋다 해야 돼, 싫다 해야 돼. 이거 뭐라 말해야 돼. 으, 무서워. 이, 왜 시간초 왜 이렇게 느려? 어, 이거 잘못했다. 뭐야, 오, 깜짝이야. 저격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저격은 이렇게!
우와! 어이! 아니, 나 폰에 머리카락 묻어가지고. 우와, 이걸 피해? 어디 있니? 왜 이걸 안 맞아? 와우! 아니, 아니 소리 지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왜 플레이가 안 맞는데? 조금이라도 맞아야지. 안돼, 왜 또 줘? 해! 이건 맞아야 돼. 이것도 맞아야 돼. 오케이. 이, 잘, 다시 고유. 뭐 하시는데? 음, 뭐 하세요? 어허이. 잘 가. 잘 가. 옆으로 올 때, 좀! 헤드가 왜 이렇게 잘 맞았어? 이게 대왕이냐? 이렇게! 어마마마! 뭐, 저격을 기박절에서 뭐 팔십 에 오토도 아니고, 오토도 아닌 것 같은데. 얘는 왜 저기가 있냐? 이게 맞지? 내가? 아니! 야, 이건 오토 아니야? 오토 같으면 댓글 남겨주시고. 오토입니다. 백 퍼센트 팔십 레벨 이제 오토 켰어. 오케이. 어. 이게 저는 오토 아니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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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어, 동물. 오케이. 호이. 일단 세, 세 번만 더 이기면 돼, 세 번. 아, 나 하, 아, 나 슈리칸인데. 오케이. 오케이, 피해주고. 오케이. 나이스 컷. 이, 이 대 일로 내가 거의 이길 것 같은데. 지금 쟤는 팔십육 도 있는데 내가 왜 이기냐? 오케이. 나 흡수했다. 자. 오케이. 한 번만 더 이기면 된다야. 호이. 이 대 이에 따라 질 것 같았는데 이 대 일하니까 이길 것 같은데. 아, 저 알피지 사기인데? 오케이. 알피지 제한적이. 아, 어, 티빙까지 그거 다 치면. 어, 잠깐만, 나 천재인가? 지금 어차피 위로 올라올 수도 있고, 안 올라올 수도 있잖아. 안 올라오고. 뭐하냐? 와, 아, 약간 맞을 것 같은데, 이거. 어디 가니? 어, 누가 누구고, 누가 누구지? 우와, 이제. 아, 제가, 이거구나. 나 진다, 이거. 아, 진짜 알피지 기박사기인데. 에, 알피지 개빡사기고, 여러분들!
어? 응? 왜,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, 눌러주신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. 제가, 음, 제가 말할 게 있는데, 말할 게 뭐냐면, 와, 진짜 멋지다. 말할 거는, 제가, 어, 이 세, 이 대이 세 판 했잖아요. 뭐가 더 멋진지 투표해주세요. 댓글로 남겨주시오. 그럼 바이바이 하시고요. 물 성능 좀, 물 성능 좀 볼게요. 오이, 오이, 음, 내 물이다. 이렇게. 아, 안 돼? 그럼, 이렇게 엄청 대빵 날려버린 다음에, 이렇게, 이렇게, 와우. 물 성능 대박 좋고요. 그럼, 어, 그, 이거 이 대이 세 판 했으니까, 뭐, 몇 번이 더 잘했는지 댓글이랑 구독, 좋아요 남겨주시면, 제가, 어, 유튜브 좀 많이 올리고, 아주 그냥 재미있게 영상 올릴게요. 그럼, 바이바이 하고, 새해 복은 이미 새해 복 많이 받았고, 메리 크리스마스 지났고, 그럼 겨울방학을 아주 재미있게 보냈어요. 그럼 이미 겨울방학이지. 그 겨울방학을 더 재밌게 보냈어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제가 이상하게 생겼지? 바이바이.